제 케이스 예쁘죠? 나 오늘 머리가 아주 상투 튼 것 마냥. 오늘 내 브이로그. 오늘은 제 사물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더러운데?
안에는 굉장히 더럽습니다. 이거 왜냐면은 이게 내게 아닌 것도 있어. 이거는 제 안경 만든 공구고요. 이거는 제가 저번 학기 때 열심히 했던 강의록입니다. 이거 버려버려야지. 이거는 저의 가운이에요. <laughs> 이거 내 거 아니야. 이거 아마 이건 내 거다. 물리공학은 내 거다. 이거 시계 집에 있는 것 같은데. 일단 세워놓겠습니다. 사물함 정리하는 브이로그.
브이로그.
이것은 이거 내 거 아니다.
브이로그.
아, 브이로그면 날 찍어야 되는 건가?
아, 그러네.
그러면은 잘 보여드릴게요. 정리 중. 그거 해봐. 동동동. <laughs> 이렇게 슉. <laughs> 짠! 아까보다 깨끗해진 건가요? 일단 보기는 쉬워졌으니까 다음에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확실히 보이다가 그 다음 가면 이게 헷갈려지는.
저희는 지금 <laughs> 집에 가는 길에 윌 샀어요. 윌은 아주 쾌변에 좋답니다. 모두 윌 하세요. 이제 집에 갑니다. 안녕. 집에 가서 실시간 수업을 켜놓고 이거 편집을 해야지.
좋아요.
안녕.